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전산업 이야기를 할 겁니다. 한전산업 어제부터 강세죠. 근데 이제 원전 제가 저번 주에 강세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SMR 때문에요. 근데 첫 번째로 주자로 우리기술이 갔죠. 그렇기 때문에 한전산업, 서전기전, 한신기계 등등 원전에서 이제 다들 강세가 나오고 있는 가운데 SMR이랑 연관이 없음에도 원전 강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한전산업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좀 언제죠? 2021년도에 큰 상승을 보이고 지금 한 3년 만에 다시 한번 강세를 보이려는 흐름이거든요. 근데 차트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갭 공간이 있긴 해요. 보시면 갭 공간이 있긴 합니다. 근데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이 강세 흐름을 마무리하고 나서 채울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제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사실상 한번 팔고 나서 떨어지고 섹터가 흐름이 이제 섹터의 힘이 빠질 때 다시 한번 이 부분에 채워진 이후에 매수하시는 게, 그 이후에 장투를 가시는 게 좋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오늘 11,800원 돌파 못했습니다. 돌파 이후에 다시 눌림이 나왔기 때문에 좀 불안한 상황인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지금도 SMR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 가운데 지금 원전 시외에서도 어느 정도 강세를 보이는 종목들이 몇 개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일 일시적으로 장 초반에 나왔다가 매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11,800원 돌파 이후에 이제 매도를 어느 정도 해야 된다라고 이제 관점을 두고 있는 가운데 좀 긍정적인 종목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팀방에서 역시 이제 보시면은 한신기계 수익 나왔고요. 그리고 보시면 한전산업 진입을 했습니다. 11,900원 정도에 들어가 있고 한 마이너스 2, 3% 정도 되겠죠. 지금 보유하고 있는 가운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11,800원 돌파 이후에 절반 이상은 수익 정리하고 나머지는 조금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 좀 지켜보면서 대응하고자 하는 상황이거든요. 사실상 그렇게 대응을 하면은 좀 편하게 대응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걱정하는 부분은 없어요. 걱정하는 부분은 없고, 보시면 이제 보합 정리하고 약수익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또 이렇게 추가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수익을 냈어요. 팀방에서는 이제 짧게 짧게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거든요. 지금 시장의 흐름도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시장 방향성이 어느 정도 정해질 것 같고, 그 이후에 좀 적극적인 매매를 해도 되는지에 대한 판단을 내려도 늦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서전기전도 상한가 간 이유가 SMR이에요.
그리고 한신기계 VI 발동, 한신기계 절반 5% 팔았는데 나머지 물량도 좀 흐름이 좀 그래서 5% 팔았고요. 그리고 손절 정리도 합니다. 로보로보 플러스 3%에서 4% 절반 수익하고 나머지 물량 마이너스 3%이기 때문에 보완 마무리가 된 종목이죠. 이런 식으로 슈어소프트테크 3에서 4% 절반 매도하고, 이것도 SMR이에요. 절반 매도하고 나머지 흐름은 이제 내일까지 지켜보는 정도. 이게 좀 이런 식으로 좀 분산을 하면서 종목을 좀 안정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지금 수익을 못 보시는 분들은 조금 아쉬운 상황인 건 사실이에요. 수급 이동이 빠르기 때문에 그 빠른 수급 이동을 캐치한다라고 하면은 3에서 5% 먹는 건 되게 쉽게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이제 기사를 계속 보고 계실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으실 텐데 그 기사를 빠르게 분석해드리고 이게 좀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한전산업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힌트를 드리자면 내일 시초가 위치, 개인 매매 하실 분들은 알아서들 하세요. 적어드릴 테니까 11,900원 이상이면 짧게 손절선 잡고 대응 가능. 만약 그 아래 11,800원 아래 진입 안 하는 게 좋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후의 흐름에서 어떤 흐름이 나오고 어떤 기사가 나오고 섹터의 힘이 살아있냐 죽어있냐에 따라서 지금 보유하신 분들의 대응은 달라질 거예요. 그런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좀 더 유리한 대응을 하고 싶다, 나는 내일 시초가가 뭐 이렇게 아니어도 뭐 매매를 해보고 싶은 종목 중 하나다라고 하시면은 팀방 입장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은 팀방 입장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좀 원활한 주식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